안녕하세요. 대한민국의 위상 한일이입니다. 감동적인 한국 이야기와 핫한 이슈를 누구보다 빠르게 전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이야기를 전할 수 있는 에너지가 됩니다. 이건 정말 끝이 없구나. 애리조나의 끝없이 펼쳐진 사막을 바라보며 저는 또 한 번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저는 샌프란시스코 출신의 국경수비대 트레이너 이안 박입니다. 국경에서 마주하는 문제는 늘 복잡했지만 요즘 상황은 정말 최악이었어요. 불법 입국자들과 마약 밀수 조직은 날이 갈수록 대담해졌습니다. 우리는 열감지 드론, 최첨단 카메라, 심지어 유럽에서 공수한 혈통 좋은 수색견까지 투입하며 최선을 다했죠. 하지만 문제는 애리조나의 혹독한 환경이었습니다. 극한의 더위와 건조함은 기술도, 사람도, 심지어 훈련된 개들까지 압도했습니다. 수색견들이 지치고 탈수 증상을 보이며 제대로 역할을 하지 못하는 모습을 볼 때마다 제 속은 타들어갔어요. 우리가 이렇게 해도 의미가 있을까? 동료들 사이에서는 회의적인 목소리가 점점 커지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의 사기는 떨어지고 문제를 해결할 방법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저는 문제를 해결하고 싶었지만 뾰족한 수가 떠오르지 않아 답답하기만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문득 머릿속을 스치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다른 나라의 방법을 참고해보는 건 어떨까? 고국인 한국에서 보았던 기억이 떠올랐어요. 그리고 아주 특별한 개 진돗개에 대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강한 생존 본능과 후각 능력으로 유명했던 그들이 지금 이곳에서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었죠. 하지만 진돗개를 국경수비대에 도입한다는 건 상상조차 하기 어려운 아이디어처럼 느껴졌습니다. 우린 이 정도로는 부족해. 애리조나 국경의 감시 화면을 보며 국경수비대 대장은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그 화면에는 드론이 포착한 차량 무리가 사막을 가로지르는 모습이 희미하게 비치고 있었습니다. 최첨단 열감지 드론, 지하 터널을 탐지하는 센서, 야간 투시 카메라까지 모두 동원했지만 마약 밀수 조직의 움직임을 완전히 제압하기엔 역부족이었죠. 밀수업자들은 새로운 방법을 매번 고안해냈습니다. 최근에는 사막 환경에 최적화된 위장 차량을 이용해 국경을 넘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모래와 비슷한 색으로 차량을 도색하거나 구조물을 덮개로 위장한 화물, 트럭을 사용하는 등 국경수비대가 눈치채기 힘든 기법이 늘어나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사람을 가짜 짐짝처럼 꾸미는 경우도 있었죠. 그들의 창의적인 수법에 국경수비대는 늘 한 발 뒤처지고 있었습니다. 게다가 내부적인 문제도 심각했습니다. 매년 반복되는 예산 부족은 장비와 인력의 질을 떨어뜨리는 주범이었습니다. 사막 환경에서 작동하는 특수 장비는 유지비가 많이 들었고 예산 부족으로 인해 많은 장비가 고장난 채 방치되기도 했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더 이상 효과적인 대책을 찾을 수 있을까?
내부 논의에서는 의견이 격렬히 충돌했고 대장은 그 모습을 묵묵히 지켜보며 고민에 잠겼습니다. 이 와중에 국경수비대의 수색견들마저 극한의 환경에서 탈수와 피로로 쓰러지는 사례가 이어졌습니다. 혈통 좋은 유럽 견종들도 애리조나의 모래바람과 40도가 넘는 폭염 속에서 버텨내기 어려웠습니다. 저는 이런 문제를 지켜보며 답답함과 무력감을 느꼈습니다. 국경 근처의 주민들도 두려움에 휩싸여 있었습니다. 밀수 조직들이 주민들을 협박하거나 위협하는 사례가 늘어나면서 그들의 삶은 갈수록 불안해졌습니다. 주민들은 국경수비대가 자신들을 지켜줄 수 있을지 의문을 품기 시작했습니다. 대장님, 우리가 과연 이 상황을 바꿀 수 있을까요? 팀원 중 한 명이 조용히 물었을 때 대장은 고개를 숙인 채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때 저는 진돗개를 떠올리게 된 것입니다. 작은 희망이라도 붙잡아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지금까지 보아왔던 진돗개의 강인함과 뛰어난 적응력, 그리고 충성심이 떠올랐습니다. 그것이 애리조나의 뜨거운 사막 한가운데서 우리를 구할 열쇠가 될지도 모른다고 믿었죠. 저는 진돗개 도입 아이디어를 제안했을 때 내부적으로 거센 반발에 부딪혔습니다. 우리 예산도 부족한데 새로운 실험에 돈을 쓰자고? 그것도 외국개를 데려와서. 한 팀장이 목소리를 높이며 말했어요. 우린 이미 유럽 견종들을 훈련시키는데 엄청난 자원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 개가 무슨 특별한 해결책이라도 된다는 건가요? 저는 차분히 진돗개의 특성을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진돗개는 생존 본능과 환경 적응력이 강합니다. 극한 환경에서도 뛰어난 후각과 체력을 유지하는 것으로 유명하죠. 특히 한국의 독특한 산악 지형에서 훈련된 만큼 애리조나 사막에서도 잘 버틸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여전히 회의적인 반응을 보였죠. 그냥 말로만 그러는 거겠지. 데이터를 보여줘요. 한 동료가 말했을 때 저는 진돗개의 실제 사례를 제시했습니다. 산불 현장에서 실종자를 찾아낸 이야기, 그리고 한국의 군견으로 활약하며 발휘한 능력을 구체적으로 설명했습니다. 몇몇이 고개를 끄덕이기 시작했지만 모든 이들을 설득하기엔 부족했습니다. 결국 대장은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이 안을 믿어봅시다. 적어도 작은 테스트는 해볼 가치가 있을지 모릅니다. 그렇게 해서 한국에서 은빛이와 다람이라는 이름의 진돗개 두 마리가 도입되었습니다. 테스트 기간 동안 은빛이와 다람이는 첫 번째 임무를 맡게 되었습니다. 드론과 센서가 놓친 은밀한 밀수 차량을 추적하는 일이었죠. 사막 한가운데에서 마약 밀수 조직의 차량이 발견되었다는 정보가 입수되었지만 위치가 불분명했고 흔적도 찾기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은빛이는 바람에 날아드는 미세한 냄새를 잡아냈습니다. 모래 위에 남겨진 희미한 타이어 자국을 냄새로 따라가며 차량의 경로를 정확히 짚어냈습니다. 다람이는 차량이 멈춘 지점 근처에서 추가적인 냄새를 탐지하며 차량 내부의 비밀 공간에 숨겨진 마약을 빠르게 찾아냈습니다. 정말 대단하군. 함께 작전에 참여했던 동료들이 외쳤습니다. 기존의 수색견들이 놓친 흔적을 은빛이와 다람이가 찾아내자 모두의 얼굴에 놀라움과 감탄이 가득했습니다. 이렇게 빠른 시간 안에 밀수 차량을 적발한 건 처음이야. 며칠 후 두 번째 임무가 주어졌습니다. 사막 근처의 작은 마을에서 한 아이가 실종되었다는 신고가 들어왔습니다. 낮 동안 기온이 40도를 넘나드는 상황에서 아이의 생존 가능성은 점점 낮아지고 있었죠. 은빛이와 다람이는 마을 주변을 돌며 아이의 냄새를 탐지하기 시작했습니다. 은빛이가 한 지점을 향해 짖으며 신호를 보내왔고 다람이는 정확히 그 방향을 따라갔습니다. 마침내 두 진돗개는 사막 한가운데 있는 작은 굴을 발견했습니다. 굴 안에서 두려움에 떨고 있던 아이를 찾아낸 순간 저는 울컥하며 목이 메었습니다. 이 아이를 살린 건 진돗개들입니다. 동료들은 박수를 치며 은빛이와 다람이를 칭찬했습니다. 이 사건은 언론을 통해 보도되며 진돗개들의 가능성을 널리 알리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사막 폭풍이 몰아치는 날, 애리조나 국경수비대는 실종자 신고를 받았습니다. 폭풍으로 인해 두 명의 등산객이 길을 잃었다는 내용이었죠. 문제는 폭풍의 강도가 너무 강해 드론이나 센서를 투입하기 어려운 상황이었고 수색 작업을 수행하기엔 시간이 촉박하다는 점이었습니다. 이건 불가능한 일이야. 동료들이 웅성거리며 머뭇대고 있을 때 저는 은빛이와 다람이를 데리고 수색에 나서겠다고 자원했습니다. 이 정도로는 절대 포기할 수 없어요. 은빛이와 다람이는 분명 그들을 찾아낼 겁니다. 사막 폭풍 속에서 한치 앞도 보이지 않을 정도로 가시거리가 낮아진 상황에서 은빛이는 냄새를 감지하며 한 방향으로 빠르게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를 따라가며 다람이도 함께 지켜봤습니다. 30분이 지나자 은빛이가 갑자기 멈춰섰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모래에 파묻힌 배낭의 냄새를 찾아냈습니다. 찾았다. 하지만 아직 끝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배낭은 실종자 중 한 명의 소유물이었지만 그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다람이는 은빛이보다 앞서 이동하며 방향을 좁혀갔고 결국 바위 아래쪽에서 쓰러져 있던 두 번째 실종자를 발견했습니다. 살아있어요. 동료들과 구조대가 도착했을 때 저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진돗개들의 날카로운 후각과 끈질긴 추적 능력이 아니었다면 이 폭풍 속에서 실종자들을 찾는 것은 불가능했을 겁니다. 며칠 후 지역 농장에서 독성이 강한 코브라 한 마리가 탈출해 마을 주민들을 공포에 몰아넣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신고를 받은 국경수비대는 진돗개들을 동반해 즉각 출동했습니다. 코브라는 마을 중심가 근처의 쓰레기 더미 속에 숨어 있었고 그곳은 접근이 매우 위험한 지역이었습니다. 은빛이는 쓰레기 더미 주변을 돌며 코브라의 위치를 탐지하려 했습니다. 다람이는 코브라가 자극을 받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움직였고 코브라의 위치를 확실히 확인하자 발을 멈추고 경계의 신호를 보냈습니다. 코브라는 갑자기 몸을 치켜세우며 공격적인 자세를 취했습니다. 하지만 두 진돗개는 놀라거나 물러서지 않고 침착하게 거리를 유지하며 코브라의 주의를 끌었습니다. 이 틈을 이용해 팀원들은 특수 장비를 사용해 코브라를 안전하게 포획할 수 있었습니다. 정말 대단하다. 사람이라면 이렇게 침착하게 대처하기 어려웠을 거야. 동료들은 두 진돗개의 침착함과 대담함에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진돗개 도입 이후 국경수비대의 성공률은 눈에 띄게 상승했습니다. 마약 밀수 조직들이 경로를 변경하거나 활동을 중단하는 사례도 늘어났습니다. 한 밀수 조직원이 체포된 후 우리가 쫓기는 게 단순한 경찰견이 아니라는 걸 알고는 경로를 바꿨다고 진술했을 정도였습니다. 이와 같은 성과는 국제 언론에서도 크게 다뤄졌습니다. 주요 매체들은 한국 진돗개, 애리조나 국경에서 영웅으로 활약이라는 제목으로 기사를 내보냈습니다. 한 기사에서는 진돗개의 과학적 분석 결과를 언급하며 후각 능력과 생존 본능이 다른 견종보다 월등히 뛰어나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심지어 몇몇 국가들은 애리조나 국경수비대의 진돗개 활용 사례를 배우고 싶다며 문의를 보내왔습니다. 이 과정에서 한국 연구팀과의 협력도 시작되었습니다. 애리조나를 방문한 한국 연구팀은 진돗개들의 활동을 관찰하며 극한 환경에서도 작전 수행이 가능한 이유를 분석하기 위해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진돗개는 단순한 동물이 아닙니다. 국경을 지키는 동반자이자 생명을 구하는 영웅입니다. 한국 연구팀의 한 관계자가 남긴 말은 국경수비대 전원의 마음을 뜨겁게 만들었습니다. 한국 연구팀은 진돗개들의 활약이 단순히 견종의 특성만이 아니라 훈련 방식과 환경 적응 능력에서 비롯된 것임을 확인했습니다. 그들은 애리조나 사막에서의 데이터와 한국의 산악 지형에서의 데이터를 비교하며 진돗개의 독특한 적응력을 분석했습니다. 진돗개는 사막 같은 고온 건조 지역에서도 신체 온도를 효과적으로 조절합니다. 또한 초미세 냄새 분자를 탐지하는 후각 능력은 전 세계적으로도 독보적입니다. 한국 연구팀의 수석 연구원이 말했습니다. 국경수비대원들은 그 설명에 깊이 고개를 끄덕이며 진돗개들이 단순한 행운이 아니라 과학적으로도 완벽한 선택이었다는 사실에 감탄했습니다. 연구팀은 더 나아가 진돗개의 행동 패턴을 개선할 수 있는 새로운 훈련법도 제안했습니다. 예를 들어 장기적인 더위 노출에서도 피로를 최소화하는 방법이나 긴급 상황에서 더 효율적으로 협력할 수 있는 전략들이 포함되었죠. 국경수비대는 이를 빠르게 적용하며 진돗개들의 능력을 더욱 극대화했습니다. 진돗개의 도입 이후 마약 밀수 조직들은 점점 더 위축되었습니다. 이전에는 정교한 위장 차량을 사용하며 대담하게 국경을 넘던 밀수 조직들이 이제는 진돗개들을 두려워하며 새로운 전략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한 조직은 사막이 아닌 깊은 협곡, 지대를 경로로 사용하려 했지만 진돗개들이 협곡에서 빠르게 냄새를 추적하며 적발되었습니다. 또 다른 조직은 하천을 통해 마약을 운송하려 했으나 다람이가 하천 주변에 감춰진 물품을 찾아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제 우리 조직은 모든 경로를 폐쇄해야 할지도 모르겠군. 체포된 밀수 조직원 중 한 명이 경찰 조사에서 한 말은 진돗개들의 위상을 더욱 드높였습니다. 진돗개들의 활약은 국경수비대 내부에도 변화를 일으켰습니다. 초기에는 회의적이었던 동료들이 이제는 진돗개들의 잠재력을 누구보다 신뢰하게 되었고 진돗개들과 함께 작전에 나가는 것을 자랑스럽게 여기기 시작했습니다. 우린 이제 단순히 기술과 장비에만 의존하는 게 아닙니다. 진돗개들과 함께라면 어떤 환경에서도 이겨낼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대장의 이 말은 국경수비대의 새로운 사기를 대변하는 것이었습니다. 진돗개들의 활약 영상이 SNS에 올라오자 세계 각국 네티즌들이 이름과 함께 댓글을 남기며 감탄과 찬사를 보냈습니다. 이들의 반응은 진돗개들의 글로벌한 영향력을 더욱 실감하게 했습니다. 일본, 이토 와타나베, 한국의 진돗개가 이렇게 대단한 줄은 몰랐어요. 애리조나 같은 험한 곳에서도 활약하다니 정말 놀랍습니다. 사토 타카유키, 우리도 국경 수비에 이런 개들이 있다면 얼마나 든든할까요? 진돗개가 세계적으로 유명해질 것 같아요. 미국, 마크 스미스, 진돗개는 국경의 진정한 히어로입니다. 이런 개들과 함께 일한다는 게 너무 자랑스럽네요. 에밀리 존슨, 이 아이들은 정말 대단해요. 미국 국경을 지키는 데 없어서는 안 될 존재입니다. 브라질, 루이스 안드라데, 이 진돗개들이 우리나라 밀림에서도 잘할 것 같아요. 정말 영리하고 용감한 개들이네요. 마리아 소아레스, 진돗개가 이렇게 대단한 줄 몰랐어요. 브라질에서도 이 사례를 참고해야 할 것 같아요. 독일, 안나 밀러, 이 개들은 단순한 동물이 아니라 국경을 지키는 진정한 파트너예요. 너무 인상 깊습니다. 요한 슈미트, 이런 영웅적인 개들을 다른 나라에서도 활용할 수 있도록 사례를 나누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인도, 라지브 메타, 진돗개의 이야기는 정말 놀랍습니다. 인도의 국경에서도 이런 접근법이 필요해 보여요. 프리아 라오, 이 개들의 훈련 방식이 궁금해요. 한국과 미국 모두 훌륭한 협력을 보여준 사례 같습니다. 프랑스, 카트린 르블랑, 진돗개는 새로운 희망의 상징입니다. 프랑스에서도 이 사례를 참고할 필요가 있어요. 마르셀 뒤몽, 이 영상은 그저 놀라움 그 자체입니다. 한국과 미국 모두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호주, 리암 존스, 이 진돗개들이 사막에서 보여준 능력은 정말 인상적입니다. 호주의 외곽 지역에서도 이런 개들이 필요할 것 같네요. 소피 테일러, 진돗개 이야기를 보고 감동받았어요. 사람과 동물이 함께 만들어내는 협력의 힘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진돗개들의 활약은 단순히 국경 문제를 넘어 사람들에게 협력과 희망을 전하는 메시지가 되었습니다. 진돗개들의 활약이 전 세계의 주목을 받으면서 한국의 연구팀은 애리조나에서 진행된 데이터 분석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연구팀을 대표하는 한국 과학자 김도연 박사는 진돗개들의 뛰어난 성과를 과학적으로 설명하며 진돗개의 독특한 특성이 어떻게 애리조나 사막 환경에서 발휘되었는지 자세히 소개했습니다. 김 박사는 기자들 앞에서 진돗개의 후각 구조를 보여주는 3D 그래픽 이미지를 띄우며 설명을 시작했습니다. 진돗개는 일반 수색견에 비해 후각세포 밀도가 약 30% 더 높습니다. 이로 인해 미세한 냄새 분자를 탐지하는 능력이 뛰어나죠. 특히 사막과 같이 냄새가 빨리 흩어지는 환경에서도 효과적으로 추적할 수 있는 이유입니다. 그는 이어서 진돗개의 내구성과 체력에 대해 말했습니다. 진돗개는 높은 생존 본능을 타고났습니다. 사막처럼 극한의 환경에서도 체온을 조절하는 능력이 탁월하며 수분 소모를 최소화하는 대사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것은 한국의 산악지형에서 진돗개가 진화하며 발달된 특성입니다. 또한 김 박사는 진돗개의 행동 패턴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진돗개는 지능이 높고 독립적인 사고가 가능합니다. 즉, 주어진 환경에서 스스로 상황을 판단하고 최선의 선택을 내릴 수 있는 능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애리조나 사막에서 진돗개들이 실종자를 찾아낸 과정도 그들의 독립적 사고 능력 덕분이죠. 기자들의 질문이 이어졌습니다. 한 미국 기자가 물었습니다. 진돗개가 일반 수색견과 가장 큰 차별점을 가지는 부분은 무엇인가요? 김 박사는 잠시 생각한 뒤 웃으며 답했습니다. 진돗개는 단순히 훈련으로 만들어진 개가 아닙니다. 그들의 유전적 특성과 본능, 그리고 인간과의 끈끈한 유대감이 결합되어 오늘날과 같은 성과를 낼 수 있었던 것이죠. 한마디로 과학과 자연이 완벽히 만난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기자는 질문을 던졌습니다. 진돗개가 전 세계적으로 활용된다면 환경 적응 훈련이 필요한가요? 물론입니다. 김 박사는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습니다. 진돗개의 기본 특성은 훌륭하지만 각 나라의 지형과 기후에 맞는 맞춤형 훈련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가능하다면 진돗개는 사막이든 열대우림이든 산악지대든 어디서든 효과적으로 활약할 수 있을 겁니다. 김 박사의 설명은 진돗개 활용의 과학적 기반을 전 세계에 알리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진돗개는 단순히 애리조나의 영웅일 뿐만 아니라 앞으로 다양한 환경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갈 동물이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진돗개들의 활약은 단순히 국경수비대의 성공적인 작전 수행으로 끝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진돗개들이 보여준 능력과 헌신은 국경수비대원뿐만 아니라 지역 주민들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국경 근처의 한 마을 주민인 클라라 워싱턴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진돗개들이 실종된 제 조카를 찾았을 때 그 순간을 절대 잊지 못할 겁니다. 그들은 단순한 개가 아니라 우리의 가족이자 영웅입니다. 주민들은 진돗개들 덕분에 국경 지역의 안전이 크게 향상되었음을 체감하며 국경수비대와 더욱 협력하기 시작했습니다. 주민들이 자발적으로 진돗개들을 위한 쉼터와 물, 공급시설을 설치하는 모습은 국경수비대에게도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진돗개의 활약이 전 세계적으로 알려지면서 한국 정부도 즉각적으로 움직였습니다. 진돗개의 무분별한 해외 반출을 막고 훈련과 활용에 대한 표준화된 시스템을 구축하기로 했습니다. 한국은 또한 애리조나 국경수비대와의 협력을 강화하며 진돗개 훈련 프로그램의 국제화를 추진했습니다. 이와 동시에 여러 나라에서 진돗개의 사례를 배우고 싶다는 요청이 이어졌습니다. 유럽, 아프리카, 남미 등지의 국경수비대들이 한국을 방문해 진돗개 훈련 과정을 견학하기 시작했으며 이를 통해 진돗개는 이제 글로벌 수색 및 구조 작업의 중심에 서게 되었습니다. 애리조나 국경수비대 대장은 한 회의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진돗개들은 단순히 국경을 지키는 도구가 아닙니다. 그들은 우리가 협력하고 신뢰하는 동료입니다. 그들의 활약은 우리 모두에게 새로운 기준을 제시했습니다. 진돗개들은 애리조나를 넘어 전 세계에서 존경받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들의 이름을 기억했고 그들의 이야기를 나누며 협력과 헌신의 가치를 다시금 깨닫게 되었습니다. 저는 다시 한번 은빛이와 다람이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너희 덕분에 많은 것이 바뀌었어. 그리고 앞으로 더 많은 곳에서 너희 같은 진돗개들이 활약할 거야. 진돗개들이 보여준 헌신과 용기는 단순히 국경을 넘어 사람들의 마음을 지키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었죠. 여러분도 진돗개의 이야기가 감동적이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더 많은 이야기를 기대해 주세요. 다음에도 더 놀라운 이야기를 들고 오겠습니다. 영상이 끝나며 진돗개들의 밝은 모습과 함께 화면에 흐르는 한 문구. 진돗개, 국경을 넘어 세계를 지키는 영웅들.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싶다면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